예, 통통한 과학책의 저자 정인경입니다.
앞으로 책고집을 위해서 어떤 강연을 준비하셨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.
저는 이제 과학사를 연구하기 때문에 과학과 인문학의 융합을 강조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들은 과학자이기 때문에 과학 얘기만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인문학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인문학 하면 인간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인데 진화, 유전자, 인공지능, 지능 이런 이야기들도 그냥 과학적인 지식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그런 이야기들을 앞으로 하려고 해요. 식의 질문들은 다 어디서 했냐면 인문학에서 했어요. 처음에. 그래서 이제 철학 이런 데서 이제 우주, 인간, 마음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21세기에 들어와서는 다 과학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 우주가 무엇이야? 인간이 어때요? 마음이 어때요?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빅 퀘스천에서 중요한 질문들에 대한 대답은 이제 과학에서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.
이제 과학을 조금 어렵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좀 과학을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교수님만의 뭐 팁이랄까 노하우가 있을까요?
예, 저는 소설처럼 읽히는 이야기, 그러니까 이게 스토리텔링이죠. 그러니까 다 보면은 사람들이 이게 과학의 이게 딱딱한 지식, 원자, 에너지 이게 이런 것만 들었는데 저는 인간의 이야기, 그러니까 과학자들의 삶이라든지 과학자들이 어떻게 연구를 하고 또 굉장히 인간으로도 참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서도 이제 breakthrough 하는 거죠. 돌파구를 찾으면서 그 시련을 극복하고 새로운 발견들을 하고 했던 그런 과정들을 이제 이야기로 쓰면서 사람들에게 흥미롭게 과학 이야기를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도록 해요. 예. 이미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떻게 아는가라는 얘기를 했을 때 그때 지각과 추론을 통해서 안다라는 얘기를 해요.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에서 나와요.